예, 제자에게 드리는 동영상입니다. 일반 구독자분들은 꼭 안 보셔도 돼요. 김구나, 그 요번에 그 이천백팔십에 갔을 때의 전략을 아까 내가 말을 했잖아. 그 이천백팔십을 많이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는 게라, 그 가격이 무너지는 한이 있어도 이천백팔십을 기억해야 되는 거라. 그 일반 분들은 이 매매할 때 그런 수치를 모르거든. 그건 니는 알고 하고 있잖아. 그 말 알아듣겠지? 그러고 그 뭐고, 요번 고점에 대한 신호들도 내가 줄 거야. 고점, 고점을 일 차 고점, 이 차 고점 그래 놔놨거든. 아마 일 차 고점에 받치면은 내려올 가능성이 아주 높지. 이 차 고점은 거의 내려온다고 봐야 안 되겠나. 이래 두 개의 지점을 내가 잡아놨으니까 이걸 미리 알아야 돼. 지금 알아야 돼. 올라갈 때 이 고점들에 대해서 인식들을 다 하고 있어야 돼. 물론 그 고점을 뚫으면 그때 전략을 바꿀 수는 있겠지. 그래서 그 피라밋의 개념을 인버스에서 어느 지점부터 잘 진행을 해야 돼. 그 고점 두 개 라인을 갖고 진행하는 거라고. 한 라인, 두 라인을. 그 내가, 내가 지금 이때 이야기를 너한테 드리는, 이제 하는 이유가 뭐가 하면, 지금부터 이미 그 이천백팔십에서 이제 뚫고 올라가고 있잖아. 그럼 고점 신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먼저 하고 있는 게 좋은 거라. 그래 찍기를 하는 거지. 찍고 나가. 그러고 뭘 해야 되노? 그래서 전략들을 두 개를 세우면 되는 거지. 이거 보통 요런 지점들이 발생을 안 하기 때문에, 이제 모르기 때문에 그거 갖고 당황하는데 당황할 필요가 없어. 지금 그래서 내일 오면은 어, 내가 그 뭐고 고점을 일 차, 이 차 고점을 꼭 물으라고. 그리고 오늘 집에 앉아가 너도 고점을 시간이 되면 안 되면 할 수 없는데 그 일 차 고점과 이 차 고점을 한번 잡아보고, 전에 내가 여러 명 수업할 때 이런 걸 많이 시켰잖아. 일 차 고점, 이 차 고점 어디냐고. 그런데 그 당시 기억 안 나나? 저들이 잡아놓고도 안 사잖아. <laughs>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요번에 같은 경우에 전에 안 했나? 연초에 잡았던 게 이천삼백, 이천, 이거 다 가격이 다 왔었잖아. 근데 그 당시에 그 뭐고 뭐라 했노? 아, 이 가격 올 줄 몰랐다 이런 식으로 안 했구나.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지금도 고점을 잡아야 돼. 내가 그 당시에 숙제를 냈던 것들이 다 의미가 있지. 그 고점을 잡아야 돼. 그리고 고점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그 먼저 인식해야 되는 거지. 그 가격에 다가갈 때 전략들을, 전략들도 미리 다 만들어 놔야지. 알아듣겠지? 안 그러면은 시간이 없다 그때. 요번에 안 겪어봤나? 급박하잖아, 매수 신호들이.
오 분 십 분 안에 결정 내버려야 되는데 뭐. <laughs> 그래서 시간이 되면 집에서 그 일 차, 이 차 고점을 한번 잡아보고 내일 와가 형이 잡았는 요번 상승의 일 차, 이 차 고점을 한번 물어봐라 그랬죠. 예, 구독자분들은 혹시 동영상을 들으시면 제가 그 여기서 일 차, 이 차 고점은 여기서 뭐 찍기 방송을 하는 건 아니니까 그 금방이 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그 고점에 다가가면 그리고 그때 장을 보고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예, 오늘 동영상 끝입니다. 저는 하산하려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사일 제자한테 김군에게 드리는 동영상입니다. 참고해서 끝.